네, 안녕하세요. 진주교대 사회과 교육과 정재요 교수입니다. JBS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프로그램 진교명강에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 개인적으로는 무한한 영광과 함께 상당한 부담 또한 느껴지고 있는 지금입니다. 제가 오늘 진교명강에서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 딱딱한 정치 이슈나 논쟁적인 사회 이슈가 아닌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는 아주 일상적인 소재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돌에 새겨진 글씨, 즉 석각문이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국내 교육대학교에 소재한 돌새김 문구에 관한 이야기를 가볍게 드려볼까 합니다. 자, 참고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내용은 제가 최근 초등교육연구라는 학술지에 발표한 석각을 활용한 예비 초등교사 교육에 관한 실론, 국내 교육대학교 소재 석각문의 현황과 활용을 중심으로 라는 논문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본 프로그램과 관련하여 좀 더 구체적이고 심화된 내용을 아시고 싶다면 방금 말씀드린 논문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인류는 오랜 옛날부터 돌을 생활의 도구로 사용해 왔습니다. 구석기, 신석기와 같은 시대 구분도 인류와 돌의 밀접한 관계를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돌은 그 재질이 단단하고 잘 부서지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류의 역사에서 돌은 영원한 생명력이나 불변성, 견고성 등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한편 문자의 발명 이후 돌은 인류가 처음으로 생각과 지식을 표현하고 기록한 최초의 노트로 기능하기도 했습니다. 평평하여 글자를 새기기 쉽고 내구성 또한 강하여 오랜 기간 변치 않는 신성한 상징으로서의 돌이 이제는 문자가 새겨진 석각문이라는 일종의 교육 자료가 된 것입니다. 자, 이처럼 문자가 본격적으로 사용된 역사시대 이후로는 석각문의 형식을 통해 인간 사회의 여러 가지 생각과 사상이 후세대로 전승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교육의 보편적인 형태로 지식과 경험의 전달이 언급될 수 있다면 석각을 이용하여 생각과 사상을 표현하고 이것을 전했던 인간의 활동은 교육 인류학적인 관성의 맥락을 고려했을 때 오늘의 교육으로까지 그대로 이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돌이 지닌 상징성과 석각문의 교육적 의의를 다룬 이상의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은 국내 교육대학교에 소재한 돌새김 문구의 현황에 대하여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교원을 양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된 국가교육기관인 전국교대에는 돌의 상징성과 석각문의 교육적 의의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듯이 각 학교의 정체성이나 지향성을 담은 석각문이 소재해 있습니다. 자, 이들은 캠퍼스 정문이나 본관과 같은 학교를 상징하는 공간 주변에 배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각 교대에는 과연 어떠한 석각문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경인교대에는 교육의 요람, 존경받는 스승이라는 글귀가 새겨진 돌과 큰 힘, 큰 사랑, 큰 빛이라는 교훈을 새겨놓은 돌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주교대에는 사도의 전당, 스승의 길이라는 글귀가 새겨진 돌과 창조, 협동, 지성이라는 교훈을 새겨놓은 돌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광주교대에는 날로 새로워라, 어린이 마음처럼을 새겨놓은 석각문, 대구교대에는 참된 스승의 길을 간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가 새겨넣어진 석각문, 춘천교대에는 배움과 행동이 일치해야 한다는 학행일치, 배움을 싫어하지 않으며 가르침을 권태로워하지 말라는 뜻의 학부렴 교불권, 나무를 키우는 데에서 사람을 기르는 방법을 터득한다는 뜻의 양수득, 양인술과 같은 한자어가 새겨진 돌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진주교대에는 경의석이라고 불리는 멋진 돌이 정문 앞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돌에 새겨진 문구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스승이 되기 전에 참된 사람이 되자입니다. 그리고 경의석의 뒷면에는 미국 시인 헨리 반 다이크가 쓴 무명교사 예찬이라는 시가 새겨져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국내 교대에 소재한 돌새김 문구로 가장 빈번하게 등장하는 용어가 바로 스승이라는 것입니다. 석각문에서는 가르치는 사람에 대한 용어로 교사, 교원, 교육자, 선생님보다는 스승이라는 표현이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자, 이는 석각이 지닌 고유한 교육적 상징성에 부합되는 용어가 바로 스승이라는 공통된 인식에 터잡은 결과가 아닐까 여겨집니다. 자, 한편 국내 소재 교육대학교에는 특정한 인물과 사건에 대한 집단기억의 상징물로 추모비와 기념비를 세워둔 사례가 다수 발견되었는데요. 자, 이러한 초등교원 양성기관 내 석각의 공간 조성은 기억 문화를 위한 교육적 상징 활용 혹은 기억과 교육을 매개하는 석각의 교육학이라는 관점에서 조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국내 교대에 세워진 추모비로는 저수지에 빠진 제자를 구하려다 세상을 등진 부산교대의 이춘길 선생님 추모비, 1980년대 말에서 1990년대 초 우리나라의 교육민주화를 위하여 유명을 달리하신 광주교대의 이경동, 한상용 열사 추모비, 서울교대의 남태현, 박선영 열사 추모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구교대에는 2003년 2월 18일 대구 지하철 참사로 희생된 당시 대구교대 재학생 4명을 기리기 위한 추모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들 모두는 해당 학교 출신자를 기리고 추모하기 위한 상징물로서 살신성인, 교육민주화를 위한 희생, 사회적 참사로 인한 희생자 애도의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교대에 세워져 있는 기념비로는 전주교대의 항일학생운동 기념비, 광주교대의 광주학생 독립운동 기념탑, 춘천교대의 춘천사범 6.25 참전 기념비 등이 있습니다. 자, 이들은 제국주의적 침탈에 대한 저항, 동족상잔의 비극과 같은 과거에 대한 사회적 기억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서 석각의 배치 형식을 띤 역사교육의 모범적인 상징물로 여겨집니다. 자, 그 밖에도 국내 일부 교대에서는 초등교육에 기여한 것으로 평가받는 자교 출신의 인물을 다룬 석각물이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를테면 광주교대에는 독립운동가이자 교육자인 학산 윤윤기 선생의 흉상과 함께 선생의 약력과 자필 한시 등을 새겨넣은 석각물이 세워져 있으며, 전주교대에는 신동엽 시인이 쓴 껍데기는 가라의 일부 구절이 새겨진 신동엽 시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또한 춘천교대에는 동요 과수원 길을 작곡한 금농 김공선 선생의 인물 부조상과 함께 선생의 약력 및 노래 악보가 배치된 금농 김공선 과수원길 노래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추모비, 기념비에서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돌새김의 상징물은 특정한 개인을 기억하고 소환하면서 오늘의 예비 초등교사 교육을 매개하는 역사적, 상징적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경남 유일의 초등교원 양성기관인 우리 진주교육대학교에는 특히 지역 정체성 함양에 관한 예비 초등교사들의 교육적 역량 증진의 차원에서 지역사회의 기억을 위한 석각의 상징물을 설치해보는 것이 여러모로 유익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를테면 남명 조식 선생의 교육관이 반영된 글귀나 진주 형평운동을 테마로 한 석각물이 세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6.25 전쟁 당시 진주교대의 전신인 진주사범학교 학생 24명이 학도병으로 자원하여 참전했다는 언론 기사가 있는 것처럼 진주사범 6.25 참전 기념비를 제작하여 교내에 배치해보는 것 또한 적극적으로 기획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징체계는 스스로의 모습에 대한 인류의 앎과 연관됩니다. 상징체계는 앎의 도구이자 가장 유서 깊고 가장 근본적인 표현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콘텐츠에서는 이러한 상징체계의 교육적 함의를 전제로 하여 특히 인류가 처음으로 생각과 지식을 표현하고 기록한 노트인 돌에 주목해 보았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국내 교대에 소재한 석각 자료에는 각 대학의 교훈을 새겨넣거나 모교 출신 인물들을 기억하고 추모하기 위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해당 학교, 지역의 공적 서사와 집단 기억을 매개하고 민주시민성을 전달해주는 역사적, 문화적, 교육적 콘텐츠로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교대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돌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 의미와 함께 각 대학에 소재한 석각 자료를 설명해주는 일종의 교내 탐방 수업이 기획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이 체계적으로 시행될 수 있다면 스승의 길을 걸어가려는 예비교사의 정체성을 함양하는 데 유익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존재하는 석각 자료를 교내에 배치된 단순한 상징물로만 여길 것이 아니라 이것에 관심을 기울여 초등교원 양성을 위한 교육적 콘텐츠로 활용하려는 교수자들의 노력을 기대하면서 이번 화 진교 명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